숨겨둔 사랑. 비가 내리던 날 나는 그 사람을 처음 만났습니다. 창가 자리에 앉아있던 나에게 그는 다급하게 말을 걸었죠. 혹시 우산 좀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? 작은 부탁이었을 뿐인데 내 심장은 그 순간부터 흔들리고 말았습니다. 빗방울보다 더 깊게 스며든 그 사람의 눈빛, 따뜻하면서도 아득히 먼 온기. 그 후로 우리는 자주 마주쳤습니다. 커피잔을 사이에 두고 아무렇지 않은 듯 대화를 나누었지만 나의 마음은 이미 선을 넘어버린 지 오래였습니다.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. 그에게는 이미 지켜야 할 세상이 있다는 것을, 나는 그저 스쳐가는 그림자라는 것을. 낮에는 애써 모른 척 웃었지만 밤이 되면 베개를 적시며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. 숨길수록 깊어지는 그리움에 내 하루는 점점 무너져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말없이 떠나버렸습니다. 남겨진 것은 낡은 우산 하나뿐. 그 우산을 품에 안고 나는 매일을 버텼습니다. 비가 오는 날이면 어김없이 꺼내들었고 그 우산 속에서 그의 체온을 찾으려 애썼습니다. 사람들은 내게 말했죠. 이제 그만 잊어. 다 지난 일이야. 하지만 나는 대답했습니다. 아니, 아직 내게는 끝나지 않았어. 그렇게 6년이 흘렀습니다. 우산은 해지고 닳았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. 그리고 운명처럼 다시 비가 내리던 날이었습니다. 카페 문이 열리고 낯선 청년이 들어왔습니다. 그는 내 앞에 다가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. 혹시 이 우산 제 아버지의 것이 맞나요? 나는 숨이 멎는 듯 우산을 바라보았습니다. 그가 내민 사진 속 얼굴, 바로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그 사람이었습니다. 청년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. 아버지는 6해 전 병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. 마지막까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사랑한 사람이 카페에 있을 거다. 혹시 찾게 되면 내 우산을 꼭 전해달라. 그 순간 나는 무너져 내렸습니다. 내가 죄인처럼 숨어 지냈던 그 시간들이 사실은 사랑의 증거였음을 깨달았으니까요. 나는 오열하며 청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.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내 아버지는 나의 숨겨둔 사랑이었다. 6년 동안 나는 그리움에 사로잡혀 살았습니다. 하지만 이제 알았습니다. 그건 죄가 아니라 운명이었다는 것을. 사랑은 때로 우리를 숨게 만들지만 운명은 결국 그 사랑을 세상 앞에 드러내고야 맙니다. 이제 나는 더 이상 비 오는 날 우산을 펼치지 않습니다. 그 사람은 이미 내 마음의 하늘을 영원히 밝혀주고 있으니까요.